우와! 정글에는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우리 함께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탐험가 에디와 뽀로로가 숨어서 동물들을 지켜보네요.
동물들이 놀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
응, 나만 믿어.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넣어주세요. 망원경, 장화, 장갑. 강가에선 동물들이 모여 물을 마시고 있었지요.
이 친구들은 초식동물이야. 풀을 먹고 산다는 뜻이지.
단어에 맞게 그림을 연결시켜주세요. 얼룩말, 기린, 사슴. 둘은 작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어요.
무서워.
진정해, 뽀로로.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세요. 악어, 악어가 물속에 있어요. 하마, 하마가 하품을 합니다. 뱀, 뱀이 풀숲 사이를 기어갑니다. 겨우 강을 건너자 평화로운 판다 마을이 보였지요.
판다는 대나무를 먹는구나.
<laughs> 너무 먹어서 졸린가 봐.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넣어주세요. 판다, 대나무, 죽순.
그때 갑자기 무서운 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으아, 사자다!
도망쳐!
이러다 잡아먹히겠어!
단어에 맞게 그림을 연결시켜주세요. 사자, 늑대, 표범. 야호! 원숭이들이 바나나를 던져 사자를 물리쳤어요.
고마워, 얘들아.
진짜 무서웠어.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주세요. 원숭이, 원숭이가 바나나를 던집니다. 침팬지, 침팬지가 나무에서 뛰어내립니다. 바나나, 바나나 껍질을 벗깁니다. 뽀로로와 에디는 친구가 된 원숭이들과 바나나 파티를 열었답니다.
동가동가 신난다.
역시 정글은 최고야.
단어를 모두 신나게 터뜨려주세요. 장갑, 뱀, 사자, 표범, 대나무, 장어, 판다, 원숭이, 악어, 침팬지, 늑대, 망원경, 사슴, 바나나, 죽순, 기린, 하마, 얼룩말.